파워뱅크 충전 중에 영상 남깁니다. 지금 충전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14.1, 지금 충전량은 12A 지금 현재 충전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표기가 됩니다. 자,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밸런스에 대한 문제예요. 지금 셀 밸런스가 하나는 3.73, 그리고 2번은 3.6, 밑에 3.3, 3.3. 3.3V인 애들은 전압으로 봤을 때 만충 상태는 아니고 한 60% 선 전후로 보여집니다. 근데 지금 현재 충전을 멈췄어요. 멈춘 이유는 맨 위에 1번 셀이 3.7V까지 전압이 올라갔기 때문에 첫 번째 셀의 과충전을 막기 위해서 충전을 멈춥니다. 지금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다가 지금 하고 있는 상태예요. 충전을 12A를 하고 있다가 1번 셀이 3.7V까지 올라가니까 충전을 멈추는 겁니다. 지금 충전 멈췄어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충전을 멈춘 14.7까지 올라갔으니까 충전을 멈췄다가 다시 조금 지나서 1번 셀의 전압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또 충전을 시작하고 멈추고 시작하고 멈추고, 일단 충전은 한 개의 셀이라도 만충 전압 이상이 되면 멈추게 되는 거고, 반대로 사용을 할 때는 제일 전압이 낮은 4번 셀이 2.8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그때는 차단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원래 정상적으로 써야 될 100% 양에서 최고 전압과 최저 전압 사이인 만큼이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파워뱅크를 정상 양이 100%라고 하면 뭐 50% 선에서 5, 60%, 많게는 뭐 7, 80%, 그리고 적게는 20, 30%까지도 떨어질 수가 있어요. 지금은 계속 파워뱅크가 꺼지는 상태에서 방문을 하셨고, 현재는 1번, 2번 셀은 만충전압에 가깝기 때문에 충전이 다 된 거고, 3, 4번 같은 경우는 낮은 상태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밸런스를 봐서 밸런스 충전기를 통해서 충전을 해주면 전체가 다 만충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지금 14.2에 16A 지금 충전하고 있는데 지금 충전 중에 있어요. 깜빡깜빡하고 12A 충전을 하다가 1번 셀이 3.7까지 올라가니까 충전을 당연히 딱 멈추죠. 지금처럼 딱 멈추게 됩니다. 그러면 충전기에서 만충이라고 해도 실질적으로 만충이 되지 않은 상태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파워뱅크를 사용하시면서 밸런스 부분에 대한 거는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